개수는 네 개, B의 원소 개수는 다섯 개야. 순서상 집합 A, B 개수 따지래. 그죠? 자, 이제 응용 살짝 좀 해줘야 돼요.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. 자, 봅시다. A, B 두 집합 합집합하면 요거 전체가 나오네. 근데 A에는 네 개, B에는 다섯 개 있다?
네.
그러면 우리 A 교집합 B 여기에는 몇 개의 원소가 있을까? 몇 개 원소 있냐?
일곱 개요.
공통 부분에.
공통이요?
음.
최대 네 개.
몇 개 있을까?
아, 두 개?
그래, 두 개. 기억나냐? 합집합의 원소 개수는 A 원소 개수 더하기 B 원소 개수 빼기 공통 부분의 개수. 있죠?
네.
자, 그러면 이거 했으면 됐어요. 자, 그러면 A 집합이 있고 B 집합이 있는데 여기에 몇 개? 두 개가 있대, 이 자리에. 그럼 여긴 몇 개 있는 거니? 두 개다, 두 개. 그죠? 두 개. 여긴 몇 개?
세 개.
세 개 있단 얘기야. 그러면 지금 얘네는 서로 다 자, 다른 자리들이야. 그죠?
네.
그럼 내가 여기다가 집어넣을 거 일곱 개 중에서 일곱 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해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다. 자, 몇 개 남았지?
다섯.
다섯 개 남았냐? 다섯 개 중에 두 개 꺼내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다.
네.
곱하기 세 개 남았어요. 세 개 중에 세 개 꺼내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다는 얘기지. 이해돼?
네.
자, 그래서 얘는 삼, 칠에 이십일, 이십일, 그리고 여기 십 곱하기 일 되셨으니 이백십이구나. 이렇게 계산할 거다.